안녕하세요, 맥스개미입니다. 금요일 종가 베팅으로 신풍제약이랑 우리기술투자를 가져왔고요.
주문 접수 완료.
지금 우리기술투자가 허매수가 너무 심해가지고 원칙대로 일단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시간에서 거의 이십만 주 쌓아놓고 지금 개파락으로 쭉 빼고 있죠. 신풍제약도 빨리 정리하려고 그냥 한 칸 위에 걸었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우리기술투자 일단 절반 정리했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신풍제약 정리 전부 됐고요. 절반의 절반 이백팔십 원에 매도했고요.
주문 접 매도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우리기술투자 전량 정리했습니다. 시가를 위협해가지고 러셀이 올라왔네요.
주문 접수 완료.
매수 걸어봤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일단 취소하겠습니다. 동국제강을 한번 매수해 보겠습니다. 제이피모건에서 들어왔는데 일단 거래량이 괜찮아 보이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에도 있어 보여가지고, 야씨, 리필되네요. 육백 원에. 음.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알체라를 매수해 봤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아, 동국제강. 일단 알체라 추가 매수 해보겠습니다.
매수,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짧게라도 한번 갈 것 같아가지고
주문 접수 완료.
일단 동국제강 정리해 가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절반 정리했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알체라 일단 전량 정리하겠습니다. 거의 최고점에서 샀네요, 동국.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네, 동국제강 전량 정리했습니다. 네, 러셀을 아까 초반에 안 잡고 지금 여기까지 올라와 있는데 지금 한번 매수해 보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러셀이 지금 육천 원 깨고 내려와 가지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정리를 하겠습니다. 일단 절반 정리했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러셀 전량 정리했습니다. 손절이
주문 접수 완료.
피아이 첨단 소재를 한번 매수해 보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매수했고요.
지금 지수가 좀 밑에서 놀고 있거든요.
주문 접수 완료.
다행히 지금 프로그램으로 상승이 좀 나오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미코젠을 한번 매수해 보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미코젠을 조금이라도 줄 때 정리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정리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피아이 첨단 소재가 못 갈 것 같아서 수익을 조금 챙기겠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정리했습니다. 아미코젠이 지금 또 지저분한 차트가 나와가지고 한번 매수해 봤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밑에서 이십일선 바로 위에서 매수했습니다.
접수 완료.
네, 살짝 반등 줄 때 정리하겠습니다. 아미코젠. 호가가 지금 비어가지고
주문 접수 완료.
줄 때 챙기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지금 또 오늘도 손실나게 생겨가지고 일단 연패는 하지 않도록 신중히 하겠습니다. 네, 지금 두산인프라코어가 뉴스를 띄우면서 뭐 분할 합병 뉴스를 띄우면서 엄청 강하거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지금 좀 높은 자리인데 매수해 보겠습니다. 프로그램 좋고요. 네, 바로 상승이 나와줘가지고 일단 절반 챙기고 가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절반 정리했고요.
주문 접수 완료.
네, 두산인프라코어 절반의 절반 또 정리하겠습니다.
팔백오십 원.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체결됐고요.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두산인프라코어 일단 거의 정리하겠습니다. 만원 초입에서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국일제지를 지금 눌림자리 매수했고요. 국일제지는 무조건 밑에서 잡아야 됩니다. 내리꽂기가 폭포수가 특기라. 네, 국일제지가 지금 슬금슬금 올라오고 있어요. 매수세 들어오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절반 정리하고요. 지금 수익을 지키려고 오전보다 더 작은 비중으로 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목표는 연패를 하지 않는 걸로 목표로 하고요. 네, 적당히 정리하겠습니다. 또 이거 지금 이렇게 올라오다가 폭포수 나오거든요. 못 가면 바로 정리하겠습니다. 거의 지금 일 점 오 퍼센트 이상 오른 상태라 크, 크게 나와야 되는데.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국일제지 정리했습니다. 두산인프라코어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도 물량이 엄청나거든요.
주문 접수 완료.
여기서 정리하고 오늘 매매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처음에 분위기가 안 좋았는데 어쨌든 손실을 수익으로 전환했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뭐 얼마 되진 않지만 분위기 전환했다는 의미에서 의의를 두고 화이팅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